안 돼! 아직 콜롬비나! 이게 무슨 짓이야?
그치만 당했잖아.
싸움은 원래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거든? 정면 승부였으면 문제 없었다고!
너 진짜로 이길 줄 알았구나. 네 연산오차가 좀 큰 것 같아. 건강은 잘 챙기고 있어? 규칙적인 생활을 해봐.
너 전에는 직장 동료니까 그냥 넘어갔지만 지금의 넌 우인단의 지명 수배자라는 걸 명심해. 자꾸 건드리면 확 잡아가 버린다?
그치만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, 산드로네. 저번에는 연구가 잘 안 풀리니까 혼자 방에 틀어박혀서.
참견하지 마! 다시는 이런 이상한 곳에 함부로 끌고 오지도 말고. 가자, 플로니아.